자, 지목은 답이네요. 그죠? 근데 제가 교육 시간에도 말씀드렸다시피 전과 답과 과수원은 같은 거예요. 같다는 얘기는 뭐 과수원하고 왜 답이 같지? 그게 아니고 같은 농지로서 대지로 바꾸는데 시간과 노력과 비용이 동일하게 들어간다. 그래서 답은 현재 가보니까 답 아니죠? 답 아닌데 그런 거랑은 관계가 없어요. 답이 꼭 물대야 답이고 뭐 저는 꼭 뭐 호박 씹어야 전이고 이런 건 중요한 게 아닌데, 중요한 건 아까 우리가 체크해야 될 부분인 관리지역이냐 농림이냐. 농림은 일반적으로는 건물을 못 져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싸면 10분의 1 금액으로도 됩니다. 그 위 정화마을이 뭐 300, 400 간다고 하면 30, 40 가야 정상인데 100만 원 초반이라면 완전 잘못 나온 거고, 똑같은 계획관리지역이라면 이거는 싸게 나왔다, 이걸 느낄 수가 있어야 되는 거고, 그리고 뭐 예를 들어서 반이 계획관리이고 반이 농림이다. 그럼 우리가 또 계산기를 두들겨 봐야 되는 문제입니다. 또 하나는 이제 관리지역이라도 이제 뭐 보전이니 생산이니 이런 것보다는 계획관리지역이어야 관리지역 중 으뜸이기에 투자 가치로는 가장 훌륭하죠. 그걸 이제 발급해서 우리가 알아볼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경계니 뭐 도로 붙은 부분이니 이런 게 우리가 궁금했었죠. 그래서 이렇게 띄워봤습니다. 자, 요거랑 좀 비교를 해보자면 우리가 요렇게였습니다. 그렇죠? 요것도 요렇게네요. 그죠? 첫 번째 궁금한 건 뭐였냐면 이 도로에 붙지 않은 이게 뭐였냐? 보아하니 도로에 붙었네요. 네. 이게 잘못 나온 거네요. 감정평가사들의 말이 잘 맞는 거네요. 이게 도로였고 이게 도로였으니까 이제 붙었고, 그리고 우리가 또 이쪽에 다리가 있었죠. 이 구거라고 쓰는 거 있죠. 요게 이제 물 지나가는 거예요. 다리가 있었고 여기 도로가 있고 다리가 있었는데 다리는 이제 지적상에는 표시가 안 돼요. 근데 문제는 다 떼어보니까 여기 도로 구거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니까 이렇게 생긴 땅이 그래서 요건 경매가 나온 게 아닌데 이게 도로 구거라면 혹시라도 국가 땅이라면 우리가 통과도 가능하며 그리고 공으로 쓸 수 있지 않을까라는 약간의 추가적인 뭐 의문이 좀 드는 부분입니다.
도로 국어라고 어디 써 있나요?
예, 도구. 그래서 제가 이거 조금 이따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미 또 띄웠어. 자, 그런데 보시면 계획관리지역은 맞아요.
394번지를 띄면 여기 농림이라고도 살짝 나와 있어요. 근데 이제 보시면 이 선하고 요 선이 이렇게 있죠. 이 거무스름한 게 농림이에요. 그러니까 이 전부에 아주 미세하게 농림이 껴있는 거야. 그러니까 뭐 100%는 아니지만 90%, 95% 이상 계획관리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제 다른 것들은 중요한 게 아닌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걸 또 하나 발견했습니다. 바로 뭐냐면 대로 삼류 저촉이랍니다. 25에서 30m짜리 도로가 거기 있었습니까? 눈을 씻고 찾아봐도 없었죠? 이 얘기는 이미 도로가 난 거라면 이 얘기가 빠집니다. 이 얘기는 바로 뭐다? 도로가 날 것이다. 그래서 그 표시가 이겁니다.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죠? 이 동네를 잘 모르셔서 그냥 운전해갖고 그냥 오셨을 텐데 식사동으로 이렇게 오신 분은 도로 끊긴 걸 하나 보신 분이 보셨어요 혹시? 그 고가는 아니고, 예, 도로 막힘해갖고 그 도로가 뚫려서 일로 뚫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이거는 굉장히 중요한 발견입니다. 뭐냐면 6m 도로에 접한 거랑 30m 도로에 접한 땅은 가격 차이가 천차만별, 아니 차이가 많이 납니다. 게다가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이렇게 도면에 찍혀 있어야 소위 속된 말로 잘 팔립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큰 장점이다. 단 조금 아쉬운 건 이건 너무 바라는 건데 740평 중 딱 중간에 뚫렸다면 둘 다 상가부지로 참 쓸 수 있을 텐데 약간 끝쪽에 뚫려서 이건 그냥 여기 남은, 만약에 이것까지 같이 쓸 수 있으면 이것도 한 100평 되거든요. 100평 넘거든요. 그럼 요것도 상가부지 편의점 같은 거 쓸 수 있어요. 같이 쓸 수 있다면. 근데 요것만 남는다면 조금 작어. 조금 뭐 욕심이지만 하여튼 이런 큰 장점이 있다. 종합 정리해 볼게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그러면 이제 계획관리 지역의 땅값을 이제 알아야 되는 거고, 도로가 붙었는지 안 붙었는지 조금 애매했는데 붙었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이런 계획도로까지 되어 있다. 이거는 우리가 이걸 사갖고 우리가 팔 때도 이거 갖고 파는 거고, 속된 말로. 그리고 심지어는 도로가 완전 날 때보다 도로가 나고 있을 때가 제일 잘 팔립니다. 신기하죠? 사람 심리가 그래요. 도로가 이미 난 거보다 막 날 때 있죠. 막 뚝딱뚝딱 할 때. 가까이 오세요. 제가 다 뛰었어요. 네. 뛰어왔어요? 일로 가까이 오세요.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지적도 못했어요. 여기 지적도는 없는데.
똑같은 거죠. 예. 도로 붙었고 이제 뭐예요? 계획관리 지역이고 대부분이. 그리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에는 뭐 건물을 지을 수 있다, 뭐 몇 층까지 지을 수 있다, 이렇게 나와주면 우린 참 편한데 그렇게 안 나와주고 무슨 무슨 지역이다 이렇게 나오니까 요건 제가 참고로 공법 시간에 또 계속 지금 강의를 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까지. 이게 나는 이유는 굳이 설명을 하자면 여기 성장관리지역의 복합존으로 쓰려고 합니다. 이 지역 자체를. 복합존이면 상업과 주거가 섞여 있는 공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되고, 두 번째를 넘기면 이거 뭐 간단히 말씀드리면 답이고 면적 나오고 소유자 나오죠. 등기와 경매지와 같습니다. 우리가 다를까 봐 좀 한번 띄워봤죠. 그리고 참고로 이렇게 보시면 공시지가가 나오죠. 공시지가가 최근에가 21만 7천 원이네요. 21만 7천 원이면 곱하기 3.3을 해줘야 평당 공시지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한 70만 원 돈 나오는 거니까 그렇게 되고, 다음 장을 넘기면 등기를 띄셨는데요. 오늘은 권리 분석이 어떻다 이런 걸 공부할 게 아니고 하나 팁을 드리자면, 자, 이렇게 넘겨봅니다. 말소된 건 보통 안 보시겠죠? 살아있는 것만 보시겠죠? 이렇게 넘기면 맨 마지막 장으로 넘기면, 자, 여기에 이상한 말이 하나 써 있어요. 이 근저당권 설정 2014년 설정한 게 가장 먼저 설정한 근저당권인데요. 근데 채권자가 지워졌습니다. 채권자가 없는 근저당권은 없거든요. 근데 이렇게 보니까 5번을 보니까 5번 근저당권을 이전했대요. 얘 거를 얘가 사간 거야. 이거 딱 들으면 뭐가 느껴지는 거 없어요? 무슨 작업이다? NPL 작업인데 잘 보니까 농협인데 농협으로 이전했어요. 농업? 이건 이름을 굳이 읽어보자면 오정농협, 농협이고요. 이거는 농업협동조합 자산관리회사예요. 이건 뭐 NPL로 했다라기보다는 이제 자산관리회사한테 넘겨줬습니다. 이 팁이라는 얘기는 뭐냐면 얘네들은 NPL 작업 안 합니다. 그러니까 니한테 넘겨줘서 니네가 하려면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NPL 작업이 가능하다. 내가 확신은 안 하지만 가능성이 있다. 이게 없고 그냥 이게 살아있다면 NPL 작업이 안 되겠죠. 그렇겠죠. 이런 것들을 등기를 통해서 아, 이거 NPL 작업 가능한 거네, 불가능한 거네, 이렇게 판단하게끔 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됐죠? 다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처음에 궁금했던 게 뭐였죠? 요 두 필지였어요. 구거하고 도로.
자, 요걸 요렇게 보니까 국어는 건설부 땅이고 도로는 교통부 땅이고 같은 데네요. <laughs> 네. 자, 이건 뭘 의미하느냐? 아, 항상 그렇게 껴있는 땅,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토지대장을 떼어서 또는 등기를 떼셔도 관계없어요. 등기를 떼어서 이게 누구 땅인지를 확인해 볼 필요가 있단 말이에요. 거기 괜히 도로, 괜히 다리가 이렇게 뚝 나가고 막혀 있지 않습니까? 그걸 우리가 뚫어서 사용하고 처음에는 빌려 쓰시고 나중에는 불화받으세요. 공시, 이런 땅들은 공시지가로도 주니까. 우리는 아까 21만 7천 원, 한 70만 원 돈이었는데 이거 같은 거는 6만 8천 원밖에 안 해요. 그렇죠? 근데 이제 그거를 전이나 대지로 바꿀 수 있다. 확신은 없지만 그래도 도로 상태에서 내가 그걸 마당으로만 쓰더라도, 그리고 나중에 불화받는 조건도 내가 썼던 또는 나에게 붙어있던 사람에게 우선권이 있어요. 그래서 700평, 700 몇십 평이지만 요거까지 하면은 우리가 더 면적도 늘어나고 통행로도 하나 더 생기고, 요런 과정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분석하고 더 장점을 끌어내고, 반대로 단점이 있다면 단점을 빨리 파악해서 우리가 입찰할지 안 할지를 결정하는 과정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질문.